응? 이 작은 박스는 뭐지?
이게 그거 같은데? 물 들어가 있는 그거?
뭐? 어? 온수매트 처음이라 가지고.
나도 처음이야. 사용 설명서 적혀있대.
아, 그래? 개쩔어. 뭐야?
뭔가.
아, 나 뭐 사은품이라도 준 줄 알았네.
이건 뭐지?
아, 내 반지 빼지 말라고. 나, 아, 아, 아니야.
어머님이 나 이거 주라고 하셨잖아.
두 개밖에 없어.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주라고 하셨잖아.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뭐 내가 다 줄게. 진짜 많아. 들어가자.
문 열어줘. 자를게.
음, 잘 먹겠습니다.
뭐냐?
너 내일 부산 가는 거 비가 와서 큰일이다.
확인시켜드릴게요. 여기 보증서 있고요.
그런 거 없네.
얘는 뭐야? 우리 온수매트 초짜라 가지고 오는 것마다 다 뭔지 모르겠네. 저건 뭔데?
저건 물 넣는 걸 거야. 이거는
이 가방에 이게 다 들어간다고?
보, 어, 보관하는 거.
오, 괜찮다.
경동.
나비엔. 헉, 비싼 거 사주셨네. 헐, 귀여워. 맞지?
음.
사진도 찍어야지. <laughs>
이건 내 거.
그래라. 당근.
조그마하네요, 박스는.
<laughs> 이게 카드 지갑이에요.
아, 예.
이거는 새 거고요.
아, 사용 안 하신 거예요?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게 지갑인데 여기 보증서하고 다 들어있고요.
음. 네네. 아, 예. 아, 그대로 다 갖고 계시네.
네.
<laughs> 아, 예.
깔끔해요.
깨끗하네요.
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 예. 뭐 택배, 택배로 뭐 받으시는 분이 계셨나 봐요? 아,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나 솔직히 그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육안에나 조지고 갈까 이러려고 했는데. <laughs> 아, 미용실만 가면 그 육안대 그 냄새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어차피 내가 살 거니까.
아니야, 내가 살 거야.
아, 내가 살 거야 진짜.
모듬 정식 먹자 그럼.
아니, 아니. 돈가스 두 개에다가 쫄면 한 개 시켜줘. 나 그것도 먹고 싶어. 내가 살 거야. 자기 무슨 돈가스 먹을 거야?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빨대가 네 개. 아, 진짜 너무 아파, 귀. 음, 한 달 뒤에 또 맞아야 된다니. 나 불쌍하다.
한 달 뒤에 내가 대신 맞아줄게.
진짜?
응.
아싸. 염따?
어.
사람 많은가? 우리 그때 지순이랑 왔을 때는 사람 별로 없었잖아, 맞지?
그때 한여름이었잖아요.
아니야! 그때 보, 가을이었어. 코스모스 보러 갔잖아.
그랬나?
응.
맞지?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메타세콰이어 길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도깨비 촬영지래.
메타세콰이어길?
응.
저렇게 좀
사 번.
드림파크 야생화공원 안내소에서 이용객 여러분께
왼쪽으로 쭉 가야 되네.
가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쭉 가야 돼.
절로 가야 된다고?
응.
공원 개방 마감 시간은 오후 다섯 시까지.
이거 언제 끝나, 인천대교?
한참 남았어, 인천대교.
아직 나.
특히 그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육안에나 조지고 갈까 이러려고 했는데. <laughs>
올리브영이 안 찍히네?
확대해주는 거야? 이거 해?
아니, 그거 오른쪽 거.
이거?
응.
이건 워터야. 폼이 아니라 이게 폼이야.
워터야?
Fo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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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am.
여기 이거 펌프형이네.
근데 양이 백 밀리리터밖에 안 되는데 어, 아닌가? 아, 이게 우리가 원래 쓰던 거다.
아, 쓰던 거네, 그게.
이만 이천 원?
안 써버릇하면은 어색해서 그렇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어, 그런 거 같아요.
근데 제 삼, 그 다른 사람 눈으로 보면 봤을 때 그런 얘기가 없으면은 안 어울리는 건 아니거든요.
음. 신기하다. 엥? 없어지네? 우와!
됐다.
이만 원이죠?
네.
오이씨. 여기요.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라. 왜 안 들어가냐.
<laughs> 그냥 꾸겨서 주셔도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차피 한번 빨아입을 거라 상관없어요.
예, 그래도
응.
여기 항상 오세요?
예, 주말에 토요일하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이요.
주말에만 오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오시는 거예요?
아, 항상 나와요.
내년에도?
예, 예.
그럼 여기 와서 옷 사자. 옷 예쁜 거 많다.
그
안녕히 계세요.
예, 예. 그럼.
아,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냐고.
조심하지 그랬다.
집에 가자마자 이거 먼저 빨아야겠다.
화장부터 지우고.
아, 그래야지. 이제 집에 가자.
가야지. 피곤하다. 저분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비용은 언제 드리는 거예요? 지금 드리는 거예요?
지금 주면 완불 써놓으면 되니까.
아, 네.
뭐야?
빼빼로데이 선물.
빼빼로데이 선물?
응. 내일 모레 빼빼로데이잖아.
헉! 뭐야? 진짜 귀엽다 이거. 우와. 내가 뜯을래. 완전 귀엽잖아.
이거 꽃은 내가 추가한 거야.
아 진짜?
응.
원래 추가 없어? 원래 옵션 아니야?
옵션 아니야. 빼, 뒤에 빼빼로만 옵션이야.
이거?
어.
이건 뭐야?
그건 모르겠다, 나도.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걔 졸깃행 미친. 덜키. 귀여워.
응.
고마워.
음.